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리버풀의 월드 클래스 풀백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가 함께 뛰고 싶은 선수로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거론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리버풀로 영입되길 바라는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는 지난 이천십오 년 토트넘 핫스퍼에 입단한 이후 현재까지 통산 삼백일 경기 출전, 백십오 골, 육십칠 도움을 기록, 다섯 시즌 연속으로 프리미어리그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하는 엄청난 파괴력을 검증받았을 뿐만 아니라 지난 시즌과 지지난 시즌에는 두 시즌 연속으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십 십을 달성해내면서 현존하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공격수로서 인정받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워낙에 손흥민 선수가 전례가 없었던 역대급 스타 선수이고 우리나라 선수 중 역대 최고로 월드 클래스에 가까운 선수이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에 대한 평가는 국내에서도 뭐 월클이다, 월클이라고 하는 것은 국뽕이다 등의 엄청난 논쟁의 대상이 되는 화제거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손흥민 선수는 이미 분데스리가에서는 통산 백 경기 이상 출전, 토트넘에서 활약하면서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이미 이백 경기 이상 출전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 오르는 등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오십 경기를 소화해내면서 최고의 무대에서 최고의 선수들과 계속해서 경쟁해왔는데, 그 중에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라이트백 중 하나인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는 함께 뛰고 싶은 선수 중 하나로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거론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와 인터뷰를 진행했고, 아놀드 선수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상대하기 힘들었던 선수라든지 여러 선수들에 대한 개인적 견해를 묻는 인터뷰를 진행했는데, 여기서 아놀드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의 손흥민 선수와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를 함께 뛰고 싶은 두 명의 선수로 거론했습니다. 만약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가 다음 달 리버풀 감독이 된다면 누가 리버풀에서 영입을 꿈꿔오던 두 사람이 될 것인지 밝혔다. 그는 지난주 뉴캐슬을 상대로 골을 기록했고 올 시즌 이 위를 달리고 있는 리버풀에 여덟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올 시즌 레즈에서 다시 한번 성공을 거두고 있다. 그런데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는 만약 감독직을 맡으면 맨체스터 시티의 플레이메이커 케빈 데브라이너와 토트넘의 포워드 손흥민을 영입할 것이라고 밝혔다. 데브라이너와 손흥민이라고 알렉산더 아놀드가 프리미어리그 유튜브 채널에서 말했다. 일단 데브라이너를 뽑은 이유는 선수로서 그의 비전, 기술, 정확성 등 그를 많이 존경하기 때문이다. 데브라이너는 뛰어난 선수다. 그가 만들어내는 도움과 기회들은 무섭다. 그리고 손흥민 역시 뛰어난 선수다. 빠르고 결정력이 뛰어나며 매우 침착한 선수다. 지난 두 시즌 동안 피에프에이 올해의 선수상을 받은 케빈 데브라이너는 올 시즌 리그 최상위권인 맨체스터 시티 소속으로 프리미어리그 열두 경기에 출전해 네 골을 터뜨렸다. 한편 손흥민은 지난 일요일 리버풀과의 이 대 이 무승부에서 골을 넣었는데 이것은 그의 시즌 일곱 번째 프리미어리그 골이다. 알렉산더 아놀드는 리버풀과 리즈의 박싱데이 경기가 연기된 후인 십이월 이십팔일 레스터시티와의 경기에 출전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면서 리버풀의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함께 뛰고 싶은 선수 두 명으로 손흥민 그리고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를 거론했으며 손흥민 선수에 대해 매우 빠르고 결정력이 뛰어나며 침착한 선수라고 표현했습니다. 리버풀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는 라이트백 포지션을 소화하는 선수로서 레프트 윙으로 뛰고 있는 손흥민 선수와는 매번 프리미어리그에서 멘트를 맡게 되는 선수입니다. 또한 아놀드 선수는 프리미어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 빠르고 기술적인 윙어들을 매일같이 상대해야 하는 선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때까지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선수 생활을 해오면서 그 많은 공격적인 윙어들 가운데 손흥민 선수의 이름을 거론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볼 수 있고, 손흥민 선수와 같이 거론된 맨체스터 시티의 케빈 데브라이너 선수 역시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프리미어리그 최고의 미드필더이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선수가 함께 거론이 되었다는 것은 얼마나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선수가 손흥민 선수를 리스펙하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손흥민 선수에 대한 과도한 찬양이 일어나기도 하고 그에 대해 반발심이 생긴 나머지 손흥민 선수를 까는 한 번씩 참 여러모로 불편한 평가들을 받기도 하는 손흥민 선수인데, 이렇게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현역 선수가 같이 직접 뛰고 싶은 선수로 뽑았다는 것은 그만큼 손흥민 선수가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선수라는 것을 반증해주는 이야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